안녕하세요. YouTube Z1입니다. 오늘은 5대5 녹아웃에서 미코 궁으로 살아남기를 해볼 건데요. 스타즈로 바꿔줄게요. 네, 한번 해볼게요. 미코 궁이 마지막에 있으면 무조건 이기거든요. 그 상대가 베리 막 그런 것만 아닌 이상. 네. 네, 해보도록 할게요. 미코 5대5 녹아웃은 그거 하려면 먼저 초반에 궁부터 채워야 됩니다.
Did I smell tuna?
아, 이건 너무
Hey, easy fella.
둘 다, 아, 한 대 때려주고, 아, 빠질게요, 먼저.
That's it. Enough monkeying around. Yeah.
아, 근데 릴리가 와서 빠질 수밖에 없는데. 릴리 가졌었나? 아, 이거, 네, 무빙 해주고. 안 돼! 일단 빠져. 릴리 궁 씁니다. 그럼 점프를 할게요. 어, 빠져, 빠져. 네, 다시. 아, 한 대만 때리면 이제 그걸 보여줄 수 있다. 아, 근데 쟤네들이 몰려있어서 때리고 튀기만 하면 되는데. 아. 어? 아. 아, 그럼 지금 쓸게요. 한 번 더. 나이스. 이러면 이렇게 독구름으로 이렇게 죽게 됩니다. 어쨌든 오늘은 이렇게 해서 미코 5대5 녹아웃 미코 궁으로 살아남기를 해봤습니다. 그럼 안녕!